조건유통 인수를 두고 민경채와 민수정 자매가 정면으로 맞붙습니다. 조 사장은 두 사람 모두에게 접촉을 받은 입장이라며 난처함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민경채는 민수정이 선을 넘었다고 분노하죠.
이번 일 엎어지면 전무 자리에서 끌어내릴 거야.
백설이는 두 사람에게 공멸하기 전에 손을 잡으라고 조언하지만 민경채도 민수정도 냉정하게 거절합니다. 이후 정보 유출자를 두고 의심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김선재는 백설이를 향해 점점 불신을 드러냅니다.
민전무 라인은 실속이 없어요. 누구 때문에 일이 꼬이는지 모르겠네, 정말.
결국 선재는 백설이의 과거를 조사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백설이는 사 년 전 딸의 죽음 이후 실종된 인물이었던 것.
어디서 숨어 지내거나 신분 세탁했을 가능성도 있겠지.
한편 문태경은 백설이에게 조용히 접근합니다.
조사장 도운 일 다 알고 있어요. 이 일만큼은 우리 둘만의 비밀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퇴원을 앞둔 조필두, 문태경에게 법정 증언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Min Doo-sik이 병원에 나타납니다. 조필두의 생존 사실이 드디어 들켜버린 거죠. 조필두는 말합니다.
내가 세상에 다 까발릴 거야.
그리고 도망칩니다. 문태경은 조필두가 나타나지 않자 분노하지만 Min Doo-sik이 제거를 지시하는 전화를 엿듣고 모든 진실을 알아냅니다. 이제 진실은 드러날 시간만을 기다립니다.